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가장 빛난 별이죠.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케이비 올스타전의 엠브이피 미스터 올스타를 발표하겠습니다. 이공이사 신한솔뱅크 케이비 올스타전 미스터 올스타 최희서 최이준의 배트를 받고 홈런을 날렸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선수입니다. 준비자료 투표 열아홉 표를 받았습니다. 최형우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네, 허구연 총재님 감사합니다. 최형우 선수입니다. 다같이 최형우! 자, 최형우 선수 다시 한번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최형우 선수 앞쪽으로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최형우 선수가 나올 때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다 같이 최형우! 더 크게 최형우!
네, 오늘의 미스터 올스타 최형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아, 모두가 탐냈던 이 자리, 무려 최고령 미스터 올스타 신기록까지 달성하면서 차지했습니다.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너무 기쁘고요. 어, 오늘 가족들도 다 왔는데 이렇게 팬들하고 기쁜 자리에서 엠브이피 탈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 사실 그 아이들이랑 함께했기 때문에 좋은 기운을 얻었나 싶었는데요. 좀 처음부터 이런 활약을 예상하셨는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뭐 좀 즐기자고 생각했고 <clears throat> 또 가족들이 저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어, 같이 이렇게 좀 재밌게만 보내고 가자고 생각했는데 운 좋게도 홈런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첫 타석 홈런 이후로 좀 욕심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 오스틴 선수나 뭐 맥키넌 선수나 이런 경쟁자들 타석을 좀 의식하면서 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계속 지켜봤습니다. 네. 어, 오스틴도 그렇고 저기 상대팀 선수도 그렇고 어, 이제 저보다는 못하기를 좀 바라면서 저는 끝까지 이제 안타를 치려고 생각했는데 또 마침 안타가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전상현 선수한테 뭔가 부탁하는 듯한 장면도 카메라에 잡혔거든요. 어떤 이야기를 하셨나요?
무조건 막으라고 그랬어요.
아, 네. 그리고 미스터 올스타 하면 또 상금 얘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 대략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상금이요? 아, 상금 집에 와이프 갖다 줘야죠.
아, 네. 멋진 남편입니다. 자, 이렇게 또 팬분들께서 투표를 해주신 덕분에 올스타 베스트 일곱 번째로 출전을 했잖아요. 팬분들께도 한마디 전해주시죠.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 이제 다들 잘 즐겼기 때문에 저희도 마찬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후반기부터 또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최형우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형우 선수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최형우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